골목에 있어도 검색만 잘 되면 손님이 와르르. 그 많은 손님은 어디에? 맛있어도 그림의 떡. 검색해도 우리 가게 이름은 없네. SNS 마케팅 필요하긴 한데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 많죠? 이럴 땐 우리 가게 SNS 마케팅 전문가 REVU에게 맡겨주세요. 상권 분석부터 기획, 컨셉 도출, 실행까지 알아서 척척! 효과적인 매장 홍보에 단골 확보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해주는 REVU. REVU의 우리 가게 마케팅 무엇이 다를까요? REVU는 10년 노하우로 축적한 60만 인플루언서 데이터, 28만 건이 넘는 SNS 마케팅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사장님의 매장과 가장 유사한 성공 사례를 참고해 전략적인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블로거, 인스타그래머, 유튜버 등 다양한 분야의 인플루언서가 매장에 직접 방문하는 체험단 캠페인은 물론 배달받은 음식을 리뷰하는 배달형 캠페인도 오케이. 매장 정보만을 제공해 리뷰를 작성하는 기자단 캠페인도 가능합니다. 고퀄리티 컨텐츠만큼이나 검색 노출도 중요하겠죠? 주변 상권, 랜드마크를 고려해 제안하는 최적의 검색 키워드, 회차별 검색 추이를 지켜보며 교체, 수정 등의 추가 관리도 함께 진행해드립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화제를 끌 수 있는 아이템과 매장 내 이벤트 아이디어도 함께 고민해드려요. REVU에 개설된 캠페인은 총 60만 회원에게 노출되고 캠페인에 지원한 회원들을 대상으로 방문자 수, 조회수, 콘텐츠 퀄리티, 전문성을 분석해 매장 및 핵심 타깃 소비자에 최적화된 맞춤형 인플루언서를 추천합니다. 성의 없는 리뷰? 염려 마세요. 1단계, 엄격한 페널티 제도로 먼저 필터링하고 2단계, 운영팀의 콘텐츠 사후 검수 제도를 통해 한 번 더 꼼꼼하게 관리해드립니다. 캠페인이 시작되면 광고주만을 위한 ad center가 생성됩니다. 이를 통해 캠페인 정보, 인플루언서 리스트, 리뷰 콘텐츠 등의 진행 과정부터 누적 콘텐츠 데이터, 유입 키워드 분석 등의 캠페인 성과 분석 데이터까지 실시간 확인도 가능합니다. 너무 바빠서 난해해서 살펴볼 엄두가 안 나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사장님의 전담 고객 만족팀이 캠페인 진행 과정을 상세히 확인하고 개선 필요 사항이 생기면 신속 깔끔하게 처리해드리니까요.
캠페인이 종료되면 매장 홍보 콘텐츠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졌는지, 어떤 키워드로 가장 많이 검색되었는지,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인기 콘텐츠는 무엇인지 고객 만족팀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한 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 10년 노하우를 바탕으로 60만 인플루언서와 28만 캠페인을 진행해온 업계 1위 REVU와 함께 우리 가게 마케팅 성공하세요. 우리 가게 마케팅 성공 파트너 REVU.